E조랑 F조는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성대 상문은 솔직히 좀 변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클립스 성대 상문, 아 근데 이게 변수가 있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성대형이 요즘에 게임을 안 해. 밀리를 놨어. 근데 상문이 형은 원래 놨어. 원래 놓은 사람은 타격이 별로 없는데 성대형은 하다가 놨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손이 정말 안 움직일 수 있어요. 성대형이 이길 것 같긴 한데 막 7대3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6대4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김지성을 3판 2선 스무스하게 이겼다고요, 김성대가. 그러면 이건 한 7대3 정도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진짜 거의 박빙인데요. 와, 병구 진우? 아, 그래도 5대5는 좀 아닌 것 같고, 내 생각에 병구 형님이 얼마나 게임을 많이 하고 있냐 그 싸움인 것 같아. 근데 병구 형님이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사실 잘 모르겠어. 병구 형이 만약 게임을 하면 병구 형이 이길 것 같은데, 병구 형님이 지금 만약 좀 쉬고 있다면은 진우님이 이길 확률이 좀 높단 말이야. 근데 진우님은 제가 이거 장담하는 게 이 사람은 연습 미친 듯이 하고 있어 지금. 그래서 그만큼 연습량이 병구 형이 되냐 그게 문제인데 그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4대6 유진우 승을 좀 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저잖아요, 성대 진우. 와, 이게 진짜 애매하다. 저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빌드빨이 진짜 중요합니다. 누가 안 쫄고 12합류를 하냐 그 싸움인 것 같은데, 이건 아마 김성대 6대4 봅니다. 거의 반반인데 왜 성대가 이기냐? 그래도 여태 해왔던 그 가닥이 있고 대회를 많이 해봤어요. 그러니까 진우님 같은 경우는 솔직히 긴장 많이 할 것 같아. 그리고 성대형 마인드가 뭐냐면은, 아 혹시라도 이거 지더라도 여기 두 명 잡고 올라간다, 약간 이 마인드로 조금 더 편하게. 그러니까 이 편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12합을 과감하게 할 수 있냐 없냐, 만약 12합을 못하더라도 뭐 12풀이나 뭐 째는 빌드를 할 수 있냐 없냐 그런 차이인데, 내 생각에 성대형이 좀 그런 멘탈적인 부분에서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 생각에 성대형이 아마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6대4가 되면은 병구 대 상문이잖아요. 병구 형님이 적으면 모르는데 병구 형님이 토스기 때문에 8대2 봅니다. 아, 상문이 형 빡세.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원팩 원스타 vulture나 투팩 아니면은 상대가 좀 실수해주거나 그러면은 좀 상문이 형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여러분들 왜 이렇게 또 예측하는지 아세요? 맵이 문제야, 맵이. 병구 형님이 리볼버를 하잖아. 리볼버를 레몬이랑 어센션이나 말. 그걸 레몬 어센션에서 테란이 솔직히 좋진 않단 말이에요. 토스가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 생더블 맵이기 때문에. 그 생더블을 어떻게 상문이 형이 대처하냐 그 싸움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백리어 맞기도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병구 대 진우잖아요. 마지막 맵이 여러분들 뭐냐면은 폴리랑 라르고랑 굿나잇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 토스가 저그전 괜찮은 맵은 없어. 제 생각에 토스 같은 경우는 라르고를 밴할 것 같고, 진우님 같은 경우는 폴리포이드를 밴해서 굿나잇에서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맵은 저그가 좋아. 그리고 앞세트에서 진우님이 이겼어. 4대6 진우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그다 보니까 대회에서 심리전 걸 수 있는 게 많아요. 근데 병구 진우는 너무 엄대엄인데 제가 5대5로 하면 좀 그런 것 같고, 누구 한 명을 꼭 골라야 되기 때문에 상성상 앞서고 있는 저그를 골랐다. 그래서 아마 여기 조는 성대 진우, 성대 한 70%, 진우 한 20%, 병구 9%, 상문 1% 정도로 딱 끝내면 되겠네요. 상문이 형 근데 올라갈 수 있어요. 상문이 형 제가 도와주기 때문에 상문이 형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아직 몰라요. 해봐야 압니다. 해봐야. 두 번째 조를 가자고요. 두 번째 조는 근데 솔직히 그냥 눈에 좀 뻔히 보인다. 그쵸, 여러분들. 재호 홍크더크, 이거는 재호 형이 질 구닥다리가 좀 안 보입니다. 홍크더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초반에 무언가를 준비해야 돼요. 가스러시를 하고 게이트 더블? 게이트 더블까지는 한다고 쳐도 그 이후에 뭐 전진 로보라던가 아니면 뭐 진짜 다크 드랍을 하던가 아니면 진짜 뭐 노로보 캐리어를 하던가 뭔가를 준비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게이트 더블하고 속셔 운영, 남들이 뻔히 하는 속셔 운영을 한다? 아, 그러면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재호 형 같은 경우는 그 약자 멸시 있어요. 정말 테란 중에 근데 약자 멸시 있는 사람이 많아요. 옛날에 파고 형도 자기보다 밑단계한테 아예 그냥 씹어먹고 아예 안 졌었거든요. 그런 것도 왜 그러냐면은 수비를 진짜 잘하기 때문에 안 끝나가지고 결국에는 막 역전한단 말이에요, 불리한 게임도. 그래서 재호 형한테는 무조건 뭔가를 날려야 됩니다. 홍크더크가 만약에 정말 내가 운영으로 이긴다 이런 마인드로 하면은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재호 형 같은 경우는 뭐 가스러시 당하면 barrack 더블 할 거고 가스러시 안 당하면 팩 더블을 하겠죠. 그런 다음에 뭐 안전하게 할 텐데. 그래서 아무튼 결과는 8대2 정도 봅니다. 9대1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이게 만약에 홍크더크가 저그야 그러면은 9대1까지 갈 수 있는데, 그래도 대회에서 토스라는 게 전략 쓸 수 있는 건 제법 좀 있다는 거. 그래서 영한 대 지성. 와, 이것도 근데 좀 빡센 게 이 영한이 형이 조가 너무 안 좋아. 충분히 잘하는 저그인데 아니 조가 너무 빡세. 지성이가 제가 연습을 해봤어요. 다 졌단 말이에요. 이 거북이 테란 너무 단단해. 이클립스거든요. 근데 이클립스가 요즘에 저그가 좋아. 맵은 지금 저그가 웃어줘요. 그래서 그 멀티 3회처리 피면서 막 드론 찍으면서 운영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지성이가 이길 것 같긴 한데 영한이 형도 그렇다고 해서 막 8대2처럼 이렇게 불리하진 않다. 지성이의 단단함이 있고 영한이 형은 그걸 어떻게 부수냐. 내 생각에는 3대7이다. 재호 지성은 진짜 애매하다. 재호 형이 이길 것 같긴 해. 그쵸? 5.5대 4.5일 것 같기도 하고, 재호 형이 대회에서 근데 급하게 하는 게 좀 있어요. 그게 살짝 변수가 되려면 변수가 될 수 있어. 왜냐면 재호 형 같은 경우는 대회에서 막 타이밍이나 뭐 아니면 그냥 라박이 이런 것도 진짜 시원하게 하거든요. 약간 패기 부려요 요즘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진짜 6대4 봅니다. 6대4. 지성이가 살짝 불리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성이가 못 올라갈 것 같진 않아. 너무 좀 무난하긴 하네요. 그리고 2조는 거의 진출이 거의 뻔해가지고 영한 홍크더크 이거는 7대3이지 않을까? 7대3? 대회의 이영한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대회 보따리 있거든요. 홍크더크한테 보따리 푼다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 뭐 올라가서 16강에서 푼다, 뭐 8강에서 푼다 이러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그냥 24강에서 보따리 풀어야 됩니다. 여기서 안 풀면 떨어져요 진짜로. 홍크더크는 맵이 그래도 좀 괜찮단 말이죠. 어센션, 리볼버. 토스는 아마 레몬을 밴할 겁니다. 영한이 형 같은 경우는 리볼버를 밴할 것 같아.
그래서 어센션을 둘이서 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이영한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만약에 근데 이거 운영 대 운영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홍크더크가 이길 수도 있습니다. 이거 보따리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뭐야, 지성 대 영한이네. 와, 근데 이거는 너무 냉정하게 말해서 지성이가 너무 잘해. 김지성이 진짜 단단해요. 지난 시즌 24강에서 재호 지성 붙어서 지성이 이겼었다고요? 그래서 6대4. 지성이가 정말 잘해요. 근데 지금 아무래도 테란 원투톱을 뽑으라면은 이재호 유영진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재호 형이 그래도 6이지 않을까 싶긴 해. 이것 같은 경우는 저는 한 7대3 봅니다. 7대3. 왜 그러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맵이 또 무난해요. 폴리라르고 굿나잇이란 말이야. 어렵지 않을까 싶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재호 55%, 지성 40%, 영한 5%, 홍크 더크 1% 봅니다. 1%. 와, 재호 지성 올라오면 나는 누구 뽑아야 되냐 진짜 큰일이네. 설마 여기서 재호 형이 떨어지진 않겠지? 여기서 재호 형이 떨어지면은 제가 진짜로 치킨 이벤트 하겠습니다. 치킨 이벤트 할게요. 말도 안 돼 이거는. 재호 형 떨어진 거 말이 안 돼.